안녕하세요. 차도남 오승환 대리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바이퍼 틴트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출고할 차량은 E클래스의 쿠페형 모델이죠. 바로 e300d 쿠페입니다. e300d 쿠페 모델인데요. E클래스에서는 쿠페형 모델이 이제 기존에는 이이공디 쿠페형으로 나왔었는데 지금은 e300d 쿠페형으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모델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요거는 이제 시트가 관건인데 시트는 조금 이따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먼저 보시면은 일단 본네트 길이가 굉장히 긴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쿠페형 모델이다 보니까 후면부의 사이즈를 좀 줄이고 전면부로 이제 좀 투자를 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릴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이아몬드 그릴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다이아몬드 그릴과 스타 그릴이 있다고 하면은 스타 그릴로 이제 좀 변경을 하고 싶고, 스타 그릴과 세로 그릴이 있다면 세로 그릴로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는 합니다. 요것도 이제 세로 그릴 혹은 스타 그릴로 바꿀 수가 있는데 제 고객님께서는 다이아몬드 그릴 순정 그 자체를 원하셔서 요걸로 출고드리고 있습니다. 세로 그릴 원하시는 분들은 서비스 작업 가능하니까 요 부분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헤드라이트인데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현재 출시가 되고 있는 라이트가 모두들 multi-beam 라이트로 나오고 있고요. 이제 조금 더 올라가서 S클래스 같은 경우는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단부 범퍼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조금 스포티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이제 크롬 장식들이 들어가 있는데 차량 차체가 조금 많이 낮다 보니까 여기가 좀 많이 긁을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보완해서 크롬 라인을 조금 더 넣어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around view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전방에는 센서만 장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전 영상에 보시면은 에스 사백 디 모델을 좀 보여드렸는데 에스 사백 디는 여기 이제 스탠드형으로 나와 있었죠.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엠블럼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지금 실제 벤츠 모형이 들어간 게 아니고요, 홀로그램 형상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봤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측면부로 와봤습니다. 투도어 모델인 e300d 쿠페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날렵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surround view 모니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빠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들어가 있는 휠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에이엠지 휠이 들어가 있는데, 아, 요거는 이제 조금은 아쉬워 보이긴 합니다. 차라리 요 모델보다는 차라리 불가사리 휠 혹은 조금 더 나아가 마차 휠이 들어갔다면은 어땠을까 라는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현재 안쪽에 보시면은 타공 디스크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캘리퍼 같은 경우는 포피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C필러 라인을 쭉 따라 보면은 후면부를 볼 수가 있는데요.
후면부의 디자인은 기존 모델이었던 이사오공 까브리올레의 디자인을 조금 더 닮았고, 더 나아가서 S클래스 구형 모델을 조금 더 가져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의 특징은 테일 램프가 얇고 길다랗게 이제 좀 뽑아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상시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포매틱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e300d 쿠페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트렁크 개폐 방식은 엠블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기존 E 쿠페 같은 경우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았고 이사오공 까브리올레 모델에서도 수동식 개폐였거든요. 근데 이번 모델에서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트렁크의 적재량은 여기가 조금 막혀서 약간은 조금 비좁아 보이긴 하는데 안쪽으로 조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골프백 기준으로는 한 두 개에서 풀로 세 개까지는 수용 가능한, 풀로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도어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은 이사오공 까브리올레와 같이 문짝이 되게 긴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도어 길이가 길기 때문에 주차장에서 문콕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시트가 요트블루 베이지입니다. 요트블루베이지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 비용이 사십이만 원밖에 들지가 않는데요. 원래 이십일 년도 기준에서는 추가 옵션이 발생하지 않았지만 이십이 년도부터는 블랙 색상 제외 브라운과 요트블루 베이지는 사십이만 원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차량의 아쉬운 점은 around view가 빠졌다는 건데요. 하지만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간 around view 제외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열과 이 열까지의 좌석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쿠페형 차량답게 이 열의 공간감은 굉장히 좁아 보입니다. 일 열의 공간감을 조금 더 확보하려고 이 열의 공간감을 조금 더 좀 최소화한 걸로 보이고요. 에이엠지 라인이기 때문에 D컷 핸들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대시보드의 블루, 핸들의 베이지 이렇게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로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있지는 않지만 차량 문이 굉장히 무거워서 소프트 클로징까지는 굳이 필요하지 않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동을 걸어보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송풍구 ambient light, 그리고 일자로 쭉 이어진 ambient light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운드 같은 경우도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위쪽 보시면은 일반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는 한데 파노라마 선루프의 한 삼분의 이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어서 그래도 개방감에서는 어느 정도 좀 확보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열 공간의 경우 굉장히 좁죠. 이 정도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사람을 태운다라기보다는 짐을 싣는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또한 터치 스크린 모두 작동이 되고요. 여기 가운데 센터에서 조작을 하게 되면은 터치로도 모두 가능합니다. 현재 확보된 물량은 오늘 보여드린 화이트 요트블루베이지 동일한 차종 한 대 있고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추석 이전 혹은 이후로도 출고 가능하니까 빠르게 선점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